사실과 자유의 가치를 추구하는 이승만TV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역사비평은 지난 역사비평 백선엽과 문용형의 후속편이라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아버지 문용형은 일제하 흥남읍의 서기였습니다. 그 총독부의 말단 관리를 친일파라고 할 수 없듯이 같은 나이로서 일제하 만주국 간도특설대의 하급 장교였던 백선엽 역시 친일파라고 할 수 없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의 아버지에 대한 회고를 분석하면 여러 가지로 불명확하거나 사실이 아닌 점이 확인되고 있다. 그만큼 문서에 기초하지 않은 인간의 기억은 불완전하고 불확실한 것일 수밖에 없다. 아들의 아버지에 대한 회고조차 그러할진대 특정한 역사적 사건을 두고 형성된 대중의 집단 기억은 더욱 그러한 문제나 모순을 안을 수밖에 없다. 그 점을 우리가 잘 인지할진대 뒤늦게 태어났다는 권리에 입각해서 후대의 인물이 선대의 인물에 대해 함부로 친일파니 등등으로 매도하거나 재단하는 것에는 큰 문제가 따르기 마련이다. 더욱이 정치가 특정의 동기를 가지고 법을 제정해서 역사를 해석하고 단죄하는 작업은 언제나 반드시 큰 폐단을 일으키게 마련이다. 대강 이러한 내용의 역사비평이었습니다. 저는 지난번 역사비평의 연장선상에서 오늘 백선엽 장군을 친일파로 단죄한 2004년에서 2009년에 걸치는 노무현 정부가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법을 제정하고 동진상규명위원회가 선정해서 공포한 1006명에 달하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범주 그 자체를 폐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주장하고자 합니다. 저는 2004년 당시부터 동진상규명위원회의 행위는 법리적으로나 또 역사적으로 잘못된 것이라는 비판을 해왔습니다. 마침 박민식 보훈부 장관이 백선엽 장군이 친일파가 아닌 것에 장관직을 걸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마도 보훈부나 국립묘지 등 산하부처가 보유하는 백선엽 관련 문서에서 그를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단죄한 부분을 말소하겠다 하는 그러한 뜻으로 들립니다. 저는 관련 부처의 장관이 이 같은 발언과 다짐을 공개적으로 할 날이 그렇게 쉽사리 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이렇게 빨리 올 줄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역사는 절망의 한가운데서도 빛을 찾아 갈지자 걸음이나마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가는 모양입니다. 1948년에 성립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정치 제도는 그 혜택을 받고 자라난 세대 가운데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정치문화와 정치 세력에 용기 있게 도전하는 정치가를 배출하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현 윤석열 정부에 이르러 그러한 역사의 긍정적 조짐이 뚜렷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박민식 장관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백선엽 장군만이 문제가 아니라 2009년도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선정된 공포된 1006명 전체가 문제라고 말입니다. 그 가운데 688명은 건국 직후인 1949년의 반민특위 활동으로 의해 반민족 행위자의 혐의로 선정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반민족 행위자 혐의자임은 이미 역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을 쉽게 지울 수 없겠죠. 그렇지만 노무현 정부는 이 688명에 318명을 더하여서 친일 반민족 행위자 범죄를 공포했습니다. 저는 불과 14년 전에 추가된 백선엽 장군을 포함하여 318명에게 덮어 씌워진 친일 반민족 행위의 불명예, 그 굴레는 하루빨리 벗겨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박민식 장관이 다른 정치적 야망이랄까 욕심에 집착하지 말고 앞으로 3년 이상 임기가 남은 이 정부에서 보훈부 장관으로 끝까지 그 직무에 충실한 가운데 이 일을 성취해 내시길 바랍니다. 그것 이상으로 역사에 남을 중대한 업적은 달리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04년 당시부터 제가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 활동을 비판한 것은 그것이 입각하고 있는 역사관이 잘못되거나 조잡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06년에 출간된 해방 전후사의 재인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실린 제 논문에서 저는 그러한 역사관을 중세적인, 전근대적인 근본주의 사관이라고 규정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2004년 국회의원들이 김희선 등 주동이 되어서 국회에 제출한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 특별법의 제안서를 보면은 다음과 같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반세기가 넘도록 반민족 행위자에 대한 진상이 규명되지 않음에 따라 사회정의가 흐려지고 민족 역사의 정통성이 왜곡되었다. 민족사의 정통성을 회복하고 이를 후세의 교훈으로 남기기 위해서라도 진상을 조사하여 그것을 사료로 남겨둘 필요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되고 있는 명제, 즉 친일파의 청산이 이루어지지 못하여 사회 정의가 흐려지고 민족사의 정통이 훼손되었다 하는 그 명제는 얼른 듣기에는 그럴듯합니다. 대중들의 환호를 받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인과가 경험적으로는 증명될 수 없는 선험적인 명제에 불과합니다. 2004년도 당시 대한민국의 현실이 사회정의가 흐려졌다는, 또 민족사의 정통이 훼손되었다는 것, 이게 자체가 하나의 선험적인 주장입니다. 그 명제 자체가 성립한다 하더라도 그것의 인과가 60년 전에 친일파가 청산되지 못했다는 것은 더욱더 설명될 수 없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역사관에서는 역사의 단위와 주체는 오로지 민족 하나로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민족의 역사에 있어서는 이기심을 본성으로 하는 개인, 그 개인을 출생하고 양육하는 가족과 친족, 그들의 일상생활이 전개되는 마을, 단체, 시장, 회사, 학교 등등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이른바 문명의 역사는 완벽하게 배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민족 일원의 근본주의적 역사관을 확립하는 데 공이 컸던 사람으로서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위원회의 초대위원장도 맡았던 고려대학의 강만길 교수를 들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작고하신 분입니다마는 강만길 교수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20세기 한국사는 민족의 해방, 독립, 그리고 이루지 못한 통일을 추구하는 통일운동의 역사이다. 그 이외의 것은 진정한 역사라고 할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강만길 교수가 공개석상에서 그 같은 극언을 하는 장면을 지금도 생생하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20세기 역사는 독립운동과 통일운동의 역사다. 그 나머지는 진정한 역사라고 할 수 없다. 강만길 교수가 주도적으로 편집한 해방전후사의 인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강 교수는 일제하에서 학교를 세우고 회사를 세우고 한 것도 그것이 민족의 해방과 독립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을 두고 정통의 민족사회에 포함할 수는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만길 교수의 역사관을 민족 일원의 근본주의적 역사관이라고 규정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근본주의적 역사학에서는 저와 동료 경제사학들이 주장하는 일제하에서 조선경제는 근대적 성장을 했다는 학설은 일고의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강만길 교수의 영향을 받은 한국사 연구자들이 지금까지도 저와 동료 경제사 사학자들이 이룩한 연구 성과를 친일파니 토착 외교니 하고 매도하면서 외면하고 있는 것도 그러한 근본주의적 역사관이 갖고 있는 폐쇄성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일제가 조선을 통치한 것은 조선을 그의 영토와 국민으로 영구히 병합하고 동화시킬 그러한 목적에서였습니다. 그러한 장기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일제는 그들의 법과 제도를 조선에 이식하였습니다. 그에 따라서 일본의 지배체제가 성립하였습니다. 동시에 그 법과 제도 하에서 그것이 일본의 지배체제를 성립시킨 중요한 수단이고 기둥으로 역할했던 그 법과 제도 하에서 우리 조선인도 근대인으로 규정되고 변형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과정에서 장차 새로운 근대 국민국가를 세울 수 있는 인적 자원이 형성되었습니다. 1945년 해방이 되었을 때 적어도 인구의 3분의 1은 근대 부분에 종사하는 근대화된 존재였고, 바로 그러하였기 때문에 1948년 대한민국이라는 근대 국민국가가 수립되고 또 유지되고 또 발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민족의 해방, 민족의 독립과 통일이라는 단일 잣대만으로는 이렇게 복선으로 전개된 우리 한국인의 20세기 역사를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일제의 억압과 차별하에서도 한국인은 제반 근대 문명을 학습하고 실천하고 나아가 제 나름의 형태로 개발하였습니다. 그 좋은 예를 인촌 김성수 선생에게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김성수 선생은 한국인 최초로 일본 자본과 경쟁하는 대규모 공장을 세우신 분입니다. 경성방직, 이 바로 그것이죠. 연후에 김성수 선생은 민족 언론으로서 동아일보를 창립하였습니다. 나아가 김성수 선생은 1932년에 경영난에 빠진 보성전문이라는 학교를 인수했습니다. 이 학교가 해방 이후에 오늘날의 고려대학교로 발전했던 것이죠. 이런 분이 2009년도 정부가 추가 선정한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포함되었습니다. 1941년부터 45년까지 아시아 태평양 전쟁기에 지원병과 학도병으로 출정하기를 권유하고 나아가 조선 청년을 일본 군인으로 징병하는 징병제를 찬성하는 글을 신문에 실었다는 이유였습니다. 우리 조선인을 대표하는 최고 원로의 한 사람으로서 전쟁기에 총독부의 권력이 가하는 강요를 어떻게 물리칠 수 있었겠습니까? 전쟁기에 김성수 선생은 병을 칭하고 은거하고 있었습니다마는 학도병의 출정을 권유하는 글을 요구받고 직접 쓰지는 않고 신문기자가 대필한 것을 추인하는 형태로 그에 소극적으로 응했습니다. 그것이 과연 반민족 친일 행위입니까? 민법은 강요와 급박에 의한 계약 행위는 불법이라고 판정합니다. 1949년에 반민특위가 개설한 특별재판에서 반민특위가 반민족 행위자 제1호로 체포하고 기소한 박흥식, 화신백화점의 박흥식이 그 좋은 예입니다. 박흥식은 재판의 결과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박흥식이 비행기 제작의 군사공업을 영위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총독부의 강요에 의한 것이었다는 이유였습니다. 박흥식이 그러할진대 하물며 김성수 선생이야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시에 한국인들은 김성수 선생의 학도병 출정 권유문을 반민족 행위라고 간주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불가피했던 실정을 모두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했던 김성수 선생을 두고 그가 세운 대학을 졸업한 역사학자들이, 그가 세운 대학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수들이 주동이 되어가지고 그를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단죄하는 것은 참으로 오만방자한 행동이었다나 할까요? 좋습니다. 김성수 선생이 학도병 출정 권유문을 쓴 것이 과연 반민족 친일 행위라고 합시다. 그것이 과라면 그가 공장을 세우고 신문사를 경영하고 학교를 경영해서 이 나라를 세우는 데 뒷받침이 될 인재를 양성하고 한 것은 공이 아닙니까? 그 공이 훨씬 크지 않습니까? 어째서 그 공은 죄다 무시하고 전쟁기에 한 개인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권력의 압박을 수동적으로 수용한 과 하나를 갖고 이미 돌아가신 지 50년도 넘은 세월에 그가 출석해서 그의 행위를 성명할 수 없는 역사의 재판정에서 반민족 행위자로 친일파로 규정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천학비재한 후학들이, 제가 보기에 그들의 학문은 천학비재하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 천학비재한 후학들이 오로지 후세에 태어났다는 권리 하나에 입각해서 연 불법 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학도병으로 지원병으로 나가기를 권유한 것이 그렇게 심각한 친일 행위였습니까? 1949년 당시 같은 제목으로 친일파로 검거가 되어가지고 재판을 받기도 했던 분이 있습니다. 바로 당대 역사학자 최남성 선생이죠. 그 최남성 선생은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이 전쟁은, 아시아 태평양 전쟁은 결국 전 세계 전 민족이 참여하는 전쟁이다.
이 전쟁에 행복한 국민은 순록으로 참가하지만 불행한 민족이 영록으로 참가함도 불가한 일만은 아니다. 여기 좀 어려운 순록, 영록이란 말입니다만은 행복한 국민은, 그러니까 전쟁하는 당국에 해당하는 국민들은 순록, 순조로운 록, 말하자면은 순조로운 명분으로 참가하게 되지만은 식민지의 그 불행한 민족은 이 전쟁의 영록, 명분이 서지 않는 그러한 명분이 일그러진 그러한 그 구실을 찾아 참가함도 불가한 일만은 아니다라고 그랬습니다. 이를 기회로 삼아 우리의 학생과 청년층이 조직과 전투와 사회단체 결성에 대한 능력을 취득하고 양성하여 다가오는 미래의 새로운 역사에 대비할 수 있는 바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대 국가의 최고 상징은 바로 국민 상비군이죠. 이 상비군의 훈련을 미리 함으로써 다가오는 우리의 민족 근대 국민국가의 건설에 크게 이바지할 수 있는 것이다. 영록으로 전쟁에 참가하더라도 그러한 실질적인 보람을 찾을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역사는 과연 최남선 선생의 기대대로 흘렀습니다. 백선엽 장군이 문제가 된 지금 시간입니다만 백선엽 장군이 물밀듯이 내려오는 북한 인민군을 다부동 전투에서 성공적으로 방어한 것은 그가 만주군의 하급 장교로서 익힌 군인 정신과 군사기술과 전투 경험이라는 그 일그러진 명분이 가져다 준 보람, 과실 덕분이었습니다. 백선엽 장군만도 아니었습니다. 그 6.25 전쟁을 이끈 국군의 지휘관들은 대개 일본군과 만주군 출신의 군인이거나 1940년대 이후 지원병으로 나간 그러한 경력의 소지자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에 의해서 6.25 전쟁을 우리가 성공적으로 공산 침략을 방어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김성수 선생 역시 최남선 선생과 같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전쟁에 나가게 되면은 비로소 완전한 정치적 권리가 생기고 그 전쟁의 권리에 입각해서 조선이 독립할 수 있다는 그런 포부를 기대를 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이 성립한 이후에 김성수 선생은 이승만 정부에서 부통령을 지냈습니다. 1962년 박정희 정부는 그에게 건국훈장을 수여했습니다. 그 건국훈장이 2009년도에 그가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규정됨에 따라서 박탈되고 말았습니다. 당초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은 관련 사료를 남겨두어서 후세의 교훈을 삼는다고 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사자는 물론 그 유족에게는 큰 불명예죠. 그러나 나아가서 김성수 선생처럼 이 나라 근대 문명의 역사에서 쉽게 비견할 수 없는 큰 공적을 남긴 분에게 수여된 건국 훈장마저 박탈하는 모욕을 안겨드렸던 것입니다. 도대체 이 무식하고 방자한 가운데 보기에 따라서 잔인하기 그지없는 이 행위의 정신사적 뿌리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방자하고 잔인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저는 그것을 다름 아닌 반일 종족주의에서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이야기하는 민족사나 그 정통성은 따지고 보면 일본에 대한 종족적 적대감정이나 증오심을 본질로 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신분, 지역, 종교, 인종을 근대 국민국가의 구성원으로 통합해내는 하나의 국민으로 연대케 하는 근대 서유럽에서 발생한 내셔널리즘과는 그 역사적 질을 달리합니다. 이 나라의 내셔널리즘은 민족주의라는 이상한 번역어가 불러일으키는 환상작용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그 한국적 본질이 감추어져 왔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다른 무엇도 아닌 일본에 대한 무조건적인 적대감정이나 증오심 그 이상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민족주의의 본질이 다름 아니라 반일 종족주의에 불과함은 2004년 9년 당시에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의 활동에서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동진상규명 활동이 있기 수년 전부터 민족문제연구소라는 단체를 중심으로 친일파 인명사전을 편찬하는 작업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 작업의 책임을 맡았던 사람은 국사편찬위원장도 역임한 이만열 교수입니다. 친일파 인명사전의 편찬과 관련하여서 이만열은 친일파의 개념과 범주라는 글을 발표했는데, 이 글은 이후 제정되는 진상규명특별법의 원본으로 활용되었습니다. 이 글에서 이만열 교수는 해방 후 한국 사회의 원죄와 같은 존재인 식민잔재의 핵심 요소인 친일파에 대한 역사적 청산 없이는 낡고 병든 과거와 단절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뒤늦었더라도 그 원죄를 청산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선 다음과 같이 이어집니다. 어찌 보면 사회의 지탄을 받는 쟁쟁한 친일파도 자기 정체성과 인간성을 파괴당했다는 점에서 일제 식민지 지배의 가장 큰 피해자일 수 있다. 그래서 뒤늦게라도 그들이 범한 죄과를 다스린다면 곧 인명사전을 통해서 그들을 친일파 사전에 올리는 형식으로 징벌을 한다면 그들의 괴로워하는 영혼도 안식을 찾을 수 있지 않을 것인가? 나아가 민족의 일원으로 편안하게 포섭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만열 교수의 이 글을 두고 이만열 교수와 편지로 공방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한국 교회사가 전공이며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서 장로의 직분을 맡고 있는 분입니다. 저는 그분과의 그 편지 공방에서 어느 사람이 죄인인지 아닌지를 심판하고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몫이라고 생각한다. 하나님의 절대적 선하심 앞에서 그의 피조물인 인간은 죽음의 형벌을 면할 수 없는 원죄의 존재다. 우리 한국인들이 안고 있는 원죄가 그로 인한 사회 정의의 부정과 민족 정신의 정통의 혼란이 친일파의 탓이라고요? 그리고 그 원죄를 살아있는 후인들이 씻어준다면 그의 영혼은 안식할 것이라고요? 그리하여 이 세상은 보다 화평하고 복락을 누리게 된다고요? 어찌 기독교인으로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저는 그렇게 항의했던 편지를 썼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후 저는 이만열 교수가 피력한 그 선과 악의 논리, 죽은 자의 죄사함, 이 죽은 자의 죄를 씻기면은 그로 인해 현세의 복락이 초래된다 하는 그러한 그 이야기가 우리의 전통 종교인 무속, 무교, 곧 샤머니즘의 정신의 다름이 아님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만열 교수가 편찬한 친일파 인명사전이나 강만길 교수가 주도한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 활동은 이성에서 재앙을 몰고 오는 원한이나 제약의 사령, 그 원한이나 제약을 제거하기 위해 행하는 씻김이 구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국의 민족주의를 반일 종족주의로 규정하고 그 정신사적 기초에 우리의 전통 종교인 샤머니즘이 있다고 주장한 데에는 이 같은 2004년 당시에 주고받은 편지 공방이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되돌아보면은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활동이나 친일파 인명사전의 편찬이 민족사의 정통성을 바로잡고 일그러진 사회정의를 올바로 세우고 이 나라 정치사회의 민주적 통합에 기여하지는 결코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나라의 국가 정체성을 혼란시키고 이념적 대립을 증폭시키는 가운데 국내적으로는 지역, 세대, 계층 간의 갈등을 심화했을 뿐 아니라 대외적으로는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반인권 전체주의 체제인 북한에 추종하고 공산지배의 중국에 굴종하고 자유민주주의의 우방인 일본과는 무익한 외교적 마찰을 벌여온 정치 세력의 정신적 토양을 제공하였을 뿐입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규정된 분들의 후손들이 또 그로 인해 사유재산을 몰수당한 후손들이 벌인 수많은 소송에서 한국의 사법부가 내린 판결문은 한마디로 읽는 이의 마음을 더없이 처량하게 만드는 골계담과 같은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법부는 어쩔 수 없이 정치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국회가 만든 악법은 불가피하게 사법부로 하여금 근대법이 가장 중요한 기본 원리로 상정하는 시효를 범하여서 그들이 알지 못하는 역사에 대한 판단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재판관들이 무엇을 한다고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일을 형식적인 법 논리에 기초해서 판단하고 재단할 수 있단 말입니까? 사법부가 정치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에 따라 벌어진 무서운 현실을 오늘날 목화 한국인들은 더없는 전율과 공포로 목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재앙은 노무현 정부가 벌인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 활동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민족이, 일본이 우리 민족을 35년간 지배한 역사는 그 원인이 어디 있든 간에 결과적으로 이 민족이 물러감으로써 청산된 역사입니다. 해방 당시에 많은 선각자들이 벌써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치욕의 역사는 잊자. 민족의 성원들은 단합하자. 그리고 밝은 미래를 함께 건설해 나가자. 왜냐하면 같은 조선민족끼리 서로 치명적으로 죽이고 빼앗고 한 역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 그러한 정신으로 민족의 단결을 호소했습니다. 친일파 문제는 될 수 있는 대로 간단하게, 간명하게, 조속히 해결하고 다음 과제로 넘어가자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공산주의자들은 일본의 지배를 친일파의 제약으로 둔갑시켰습니다. 지배자는 물러가고 없는데 그의 마지못해 협력한 사람들을 제거 대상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이 나라의 역사학은 결과적으로 샤머니즘을 바탕으로 한 민중의 종교적 심성에다 그 같은 공산주의자의 작용을 부식해서 이 나라의 역사를 제약으로 가득 찬 친일파의 악령이 끊임없이 이성을 저주하여 반목과 재앙을 초래하는 그러한 관계로 서술하였습니다. 이제 요약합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자 범주는 저급한 정신세계로서 반일 종족주의가 낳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이 친일 반민족 행위자 범주는 폐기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1949년의 반민특위와 달리 이미 역사가 된 것이 아닙니다. 현실로 살아있고 현실 속에서 수많은 갈등과 분열을 일으키고 있는 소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급한 정신세계 기초에서 벌어진 친일 반민족 행위자 범주는 폐기되어야 합니다. 특히 1949년 당시보다 추가된 318명의 친일 반민족 행위자 범주는 조속히 하루빨리 폐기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네, 이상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